예, 지금 513조의 예산안이 국회에서 검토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난리도 아닙니다. 여기저기서 쪽지가 날아들고 있고 수십 주의 돈이 그 종이 문서 하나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예산은 어떻게 쓰이고 있고 이 예산안 심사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전문가분을 모시고 저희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살림연구소의 수석 연구위원 이상민 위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시죠?
아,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 바쁘신 것 같아요.
요즘 예산철이니까요. 뭐, 메뚜기도 한철이긴 합니다만, <laughs> 요즘엔 바쁩니다.
<laughs> 요즘 뭐 여기저기 뭐 이 나라살림연구소가 뭐 매체도 계속 인터뷰가 계속 오는 것 같아요.
예.
언론 매체 보면은 나라살림연구소 뭐 정창수 뭐 대표 뭐 이렇게 계속 나오더라고요, 여기저기.
아, 그런가요? 뭐, 저희가 뭐, 무주공산의 깃발을 꽂아서요.
<laughs> 예.
<laughs>
그 나라살림연구소가 어떤 일을 하는 데인지 좀만 설명해 주시겠어요?
말 그대로 나라 살림, 그 재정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뭐, 그러니까 중앙정부도 그렇고, 지방정부도 그렇고, 이 예산과 재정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잘 쓰이고 있는지, 형평성 있게 잘 나눠지고 있는지를 분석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국내 민간 연구소 나라살림 재정을 연구하는 데서는 뭐 한마디로 최고잖아요, 나라살림연구소가.
뭐 다른 민간 연구소가 너무 없으니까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전에는 참여연대에 좀 계셨었죠.
예, 예, 참여연대에 있었습니다.
예, 참여연대에서도 그럼 재정 쪽을 주로 많이 하셨었나요, 그때?
예, 참여연대에서도 조세재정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그래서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린 거는 전문가다. 진짜 전문가고 대한민국의 재정과 관련해서는 이분을 지금 뭐 따라올 만한, 민간에는 특히 따라올 만한 분이 없다라는 걸 여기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려고 좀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달 초에 굉장히 나라살림연구소에서 굉장히 좀 쇼킹하기도 하고 중요한 자료를 내서 언론 보도가 많이 됐어요.
예, 예, 예,
지자체 돈이 남아돈다.
예,
일종의 뭐 그런 좀 쉽게 얘기하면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지자체에서 돈을 안 쓰고 곳간에 쌓아뒀다.
예,
이런 보도를 내서 이게 문제다라고 했는데 일단 얼마나 쌓아뒀고 이게 왜 문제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뭐 지자체는 굉장히 돈이 없다.
예, 예.
뭐 우리 지역은 뭐 항상 돈이 없다라고 이렇게 지자체장들이 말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저희가 그 작년 결산서를 전부 다 전수조사 분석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지자체를 전수조사를 했다라는 거는 광역지자체만 한 겁니까?
그렇죠.
아니면은 기초지자체까지요?
기초지자체까지, 예, 243개 지자체를 다 전수 조사를 했죠.
243개를 다 조사하셨다고요?
예, 그렇죠.
누가 돈을 줬나요? 그거 하라고?
아니요, 아무도 돈 안 줬습니다.
아, 그냥 하신 건가요?
<laughs> 그냥 하는 것도 억울하긴 한데요. 더 억울한 거가 이게 사실 21세기 대한민국 정도 되면은 지자체 결산 정보가 전부 다 데이터 형식으로, 뭐 엑셀 형식으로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엑셀로 보통 해야죠. PDF 아니면 엑셀. 둘 중에 하나는 있어야죠.
그런데 이것이 모아놓은 결산 자료를 전체적으로 데이터로 모아놓은 사이트가 없어요.
없다고요, 그게?
예, 그래서 저희가 243개 각 지자체 홈페이지를 하나하나 다 <laughs> 방문을 해서 거기에 있는 결산서가 전부 다 PDF로 되어 있거든요.
PDF.
PDF로 된 결산서를 입수를 하는데 어떤 지자체 같은 경우는 결산서가 올라가 있지 않은 지자체도 있어요. 믿기지 않지만 사실입니다.
아니, 당연한 거 아니에요? 결산은 얼마나 돈을 썼고 어디다 썼는지를 보고를 국민에게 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너무도 당연한 건데 뭐 대부분 지자체는 결산서가 그래도 PDF 형식 정도로는 올라와 있는데 이제 결산서가 아예 올라와 있지 않은 지자체도 있고 그런 지자체 같은 경우는 전화해서 결산서 안 올라와 있다.
예. 와.
<laughs> 일일이 다 전화를 해서 PDF로 된 결산서를 243개를 다 모아서 그것을 소위 말하는 노가다를 통해서 PDF에 있는 결산 수치를 다 엑셀로 입력을 했습니다.
아. <laughs> 예. 노가다 엑셀로 입력하셨어요.
엑셀로 입력을 하고 분석을 했는데 그 결과가 너무 충격적인 결과가 나온 거죠.
와, 충격적이라는 게 어떤 게 충격적이었나요?
돈이 너무 많이 남은 돈이 많다라는 건데요.
많이 남았다라는 게 어느 정도가 남으면 많이 남은 건지 좀 궁금해요.
예. 그러니까 잉여금이 한 69조 원 정도 못 썼고요.
69조 원을 써야 되는 돈을 안 쓰고 가지고 있었다고요, 통장에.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자체 통장에 가지고 있었다고.
예, 지자체 통장에 갖고 있었던 돈이 못 쓴 돈이 69조 원인 거고요.
아니, 지금 대한민국 예산이 500조 정도 됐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추경을 한다고 한 게 한 9조 원?
예. 한 6.7조 원 정도 했었죠.
아, 6.7조 원이었죠.
예, 예.
그러니까 6.7조 원을 더 쓰겠다라고 하는데도 국회가 난리가 나고 서로 싸우고 그랬는데 그 10배가 넘는 69조 원이 지금 통장에 그냥 안 쓰고 있다고요?
그랬었죠. 그냥 안 쓰고 남은 돈입니다. 예. 그래서 못 쓴 돈이 쉽게 말해서 잉여금이 69조 원이고 순세계잉여금이 35조 원인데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예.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순세계 잉여금은 뭐고, 잉여금은 뭔가요?
그러니까 잉여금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렇게 못 쓴 돈인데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해서 그 18년도 지자체 통틀어서 번 돈이 362조 원을 벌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 362조 원은 좀 중복되는 것도 있으니까 뭐 실제 362조 원은 아니지만 아무튼 다 합쳐서 그러니까 광역이 벌고 기초한테 준 돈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돈 중복되는 것까지 다 합쳐서 계산해 보면은 한 362조 원 되는데 번 돈은 362조 원인데 쓴 돈은 293조 원이에요. 그러면은 그 두 개를 빼면은 69조 원이 남죠.
69조 원이 나오네요.
그래서 69조 원을 못 쓴 돈인데 그런데 사실 뭐 다 쓸 수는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당연히 뭐 이것을 사겠다라고 예산상으로는 이거를 1,000개를 사겠다라고 하지만 뭐 이 회사가 뭐 납품을 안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공사를 하려고 했는데 땅 주인이 뭐 땅을 안 팔 수도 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월될 수밖에 없는 부분은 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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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이월금 같은 거를 빼고 실제로 남은 돈이 순세계 잉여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그게 얼마라고요?
그게 35조 원입니다.
35조 원.
예, 그러니까 못 쓴 돈은 69조 원, 남은 돈은 35조 원.
어쨌든 예, 예. 그러니까 어찌 됐든 69조 원도 크지만 35조 원도 적은 돈은 아니에요.
적은 돈이 아닌 정도 아니라 너무너무 큰 돈인 거죠.
예. 이거를 안 쓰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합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추경을 정부가 6.7조 원을 한다고 굉장히 노력하고 고생하고 그것 때문에 국회 파행도 일어나고 그랬었는데요.
야당이 반대하고 뭐 삭감했다고 우리가 공을 세웠다, 나라 살림을 아꼈다, 막 이렇게.
예, 그랬죠. 예, 그래서 삭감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6.7조 원도 못 쓰고 이제 5.9조 원인가 그렇게 통과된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이것을 추경을 세운 목적이, 그러니까 정부는 뭐 미세먼지 추경이다 그랬는데 우리 뭐 솔직히 말해서 <laughs> 미세먼지 때문에 추경했다라기보다는 내수 경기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추경을 한 거거든요.
음. 음. 예.
뭐 미세먼지는 올해 갑자기 벌어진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예.
뭐 작년에도 있었고 재작년에도 있었던 건데 올해 미세먼지를 위해서 추경하겠다라고 말은 그랬지만,
음. 일부 뭐 그 예산이 있긴 했어요, 많이. 예, 예.
예, 그러니까 미세먼지를 위해서 돈을 쓰는 거라고는 설명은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내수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돈을 더 써야 된다라는 것이 뭐 정부도 뭐 부정하는 말은 아닌 거고요.
음. 음.
우리 모두가 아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6.7조 원의 돈을 추가로 쓰면은 이 경제 성장률이 한 0.1%포인트 정도 올라갈 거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요즘 내수가 별로 안 좋잖아요.
예, 예.
그럼 국가가 내수가 안 좋은데 가만히 보고만 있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2% 경제 성장률 안 될 거라는 전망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국가의 역할이라는 것은 당연히 내수가 안 좋으면 경기를 부양해야 되는 것이 국가의 역할이니까 뭐 추경을 통해서라도 6.7조 원이라도 써서 내수를 부양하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예. 음. 예. 예. 6.7조 원을 쓰면 0.1%포인트 정도 오른다.
예, 그 정도 오른다라고 했죠.
시뮬레이션 해보니 이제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지자체가 작년에 뭐 남긴 돈만 35조 원이면은 <laughs> 어마어마한 거죠.
아, 그러면은 제가 이 계산대로는 안 되겠지만은 대략 보면은 35조 원에 6.7조 원이면은 4배, 5배 정도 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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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0.1, 뭐 이런 단순한 계산 아니지만 0.5%포인트까지 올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단순 계산을 해보면은요, 한 0.5% 이상이고요.
예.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조세재정연구원의 논문에 따르면은 그 재정 승수라고 하는데 국가가 1조 원을 쓰면은 경제성장 GDP가 한 0.45조 원 정도 올라간다.
와. 예. 예.
그러니까 절반 가까이 정도 올라간다라고 그래요.
예. 예. 아.
그러면은 국가가 완전히 경제적으로 순지출만 35조를 만약에 한다면은 그중에서 부가가치 그 GDP 상승분은 한 그 중에서 한 절반 정도, 한 17조 뭐 그 정도는 올라간다면은 거의 1%포인트 가까이 정도의 <laughs> 경제 성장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예. 음. 아니, 지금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이 2%가 안 된다라고 했는데 그걸 만약 돈을 다 썼다라고 하면은 3%까지 올릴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뭐 이론적으로는 그렇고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근데 뭐 그 돈을 35조 원을 다 쓰는 것이 100% 순경제 지출로 가는 것은 아닙니다만 만약에 그렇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럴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아니, 그러면 지금 지자체들은 나라 경제를 망하게 하려고 지금 돈을 안 쓰고 있는 건가요, 그러면?
예. <laughs> 뭐 당연히 그런 목적이나 의도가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저는 그냥 하다가 이렇게 됐다라고 <laughs> 표현을 합니다.
아, 예? 이게 뭔 말인가요? 이게 어, 어, 어 하다가.
그러니까 뭐 무슨 음모론이 있는 건 아니고요.
아, 예.
뭐 나라 경제를 망쳐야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가진 사람은 당연히 없는 거고요.
어. 뭐 야당 지자체들이 합심해서 뭐 안 쓰거나 뭐 그런 건 그런 건 아니고요.
아예 그런 거는 당연히 아닌 거고요.
예, 예.
이게 돈이 남은 거라는 것은 이렇게 눈덩이처럼 뿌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3년 전에도 조금 남았던 돈이 이제 2년 전에는 조금 더 불고 2년 전에 많이 남았던 돈이 작년에 또 불고 점점 점점 불다 보니까 누구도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불게 된 거죠.
음, 음. 그렇군요. 그 어떤 내역들이 주로 그러면 안 썼나요? 뭐 안 쓴 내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쓴 내역을 말하기는 좀 쉽지 않은 거가요.
음, 예, 예.
돈에는 꼬리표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 어떤 내역에 안 썼는지 보다는 더 오히려 거꾸로 말하면은 어떤 곳에서든지 쓸 수도 있었던 돈인 거죠.
음, 음. 뭐를 위해서든, 이를테면 뭐, 기초연금 같은 비슷한 거를 노인들한테 줘가지고, 뭐, 이를테면 지역사회에 뭐, 예.
네, 뭐 그렇죠. 뭐 기초연금은 뭐 지방정부 사업은 아니긴 합니다만, 예, 뭐 그렇죠.
예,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예, 그런 식의 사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방정부에서 누구든지 선거를 통해서 당선이 된 구청장이든 시장이든 뭐 군수든 있는 건데, 그런 분들이 공약 사업들은 다 있는 거잖아요.
음,
우리 지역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공약 사업은 다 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자기 지자체에 이렇게 많은 돈이 남아있는지를 미처 파악을 못하고 있었던 거죠.
음.
만약에 알았으면 그런 자기 공약 사업을 했었을 텐데.
그 표가 있던데 세계잉여금, 순세계잉여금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그런 있는데 저기 표를 보니까 저기에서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세계잉여금 연평균 증감률이 13.8%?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세계잉여금이 13.8%. 저는 더 중요하게 보이는 게 순세계잉여금.
예,
그러니까 정말 남은 돈이 순세계 잉여금인 건데요.
예. 정말 진짜로 남은 돈 매년 지금 16%, 지금 우리 대한민국 금리가 지금 2% 이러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저기는 지금 16% 저기다 투자하면 안 되나요, 저희가?
<laughs> 그러니까 이게 5년 동안 116%가 늘었어요.
5년 동안 두 배가 됐다.
예, 연평균 16%가 늘었는데, 뭐 요즘에 뭐 경제 수치를 많이 들여다본 사람이든 경제 수치를 안 들여다본 사람이든 뭐 자기 월급이든 매년 16%가 늘고 있는 수치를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어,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저기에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해요, 저는. <laughs> 저기 투자하면 안 되나요, 제가?
<laughs> 그러니까 매년, <laughs> 그러니까 이 돈이 그냥 있는 현금으로 있는 돈이니까 이 돈은 뭐 결국은 이제 조만간 1, 2년 안에 써야서 이 서비스, 행정 서비스로 이것은 지출을 해야 되는 돈이죠.
예. 에어드랍이라도 해야 되나요, 그러면? <laughs> 공중에 이렇게 뿌리기 뭐 이런 거.
<laughs> 아, 뭐 그렇게 나쁜 사업은 하지 마시고요.
아, 예. 아, 그건 나쁜 사업이군요.
<laughs> 분명히 모든 지자체마다 숙원 사업이 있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다 꿈꾸는 사업들이 있잖아요. 다 하고 싶은 것도 있는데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 예.
다 돈이 없어서 못하는 거 아닌가요?
돈이 없어서 못 한다고 하는데, 예.
그렇죠. 다 복지도 하고 싶고 아니면 뭐 우리 마을 길도 넓히고 싶고 하고 싶은 일들은 굉장히 모든 지자체마다 남아 있는데 돈이 없어서 못한다라고 잘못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지금 예산안 심사 중이에요.
예, 그렇죠.
513조 원.
예, 예, 예.
슈퍼 예산이다. 초초 슈퍼 예산이다. 초초초 울트라 슈퍼 예산이다.
<laughs> 예, 예,
슈퍼짱 울트라 슈퍼 예산이다. 뭐 각종 수식어가 붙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사실입니까?
아, 그 사실인지를 따지기 전에 한번 과거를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러니까 내년도에 513조고, 뭐 올해 뭐 470조고, 뭐 작년에 뭐 430조 되는 때마다 항상 언론에서는 슈퍼 예산이다라는 말이 올해도 나왔었고 작년에도 나왔었고 재작년에도 매년 나왔었거든요.
예. 그렇게 계속 본 것 같아요. 슈퍼 예산이다.
예, 항상 슈퍼 예산인데 이제 매년 슈퍼 예산이라고 말하니까 이제 그 말만 반복하기가 좀 민망했는지 초슈퍼 예산이라는 말을 오래됐었더니 이제 내년에는 뭐 초 울트라 하이퍼 슈퍼 예산이라는 말을 쓰는 것 같은데요.
예. 아. <laughs> 제가 그 옛날 족발집, 장충동에 족발집 가보면은 진짜 원조 제대로 <laughs> 이거 뭐 이런 게 쫙 붙어 있어, 수식어가.
예, 예, 예. 그렇죠. 정말 원조, 정말 진짜 원조만 <laughs> 점점 갔었죠.
예, 예. 초초초 슈퍼 예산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뭐 작년, 재작년 전부 다 슈퍼 예산이라고 말했는데 까고 보니까, 결산을 해보니까 이거는 슈퍼 예산도 아니고 균형 예산도 아니고 긴축 예산이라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예. 예. 긴축 예산이었다.
예, 작년과 재작년은 전부 다 긴축 예산이었죠. 17년, 뭐 18년 전부 다.
긴축 예산이었다라는 거는 정해진 돈만큼 쓰지도 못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너무 돈이 많이 남았었죠. 16년, 17년에도.
아니, 왜 정부도, 중앙정부도 지자체도 왜 돈을 남기나요, 계속? 돈 남기면 좋은 거 아닌가요, 우리가?
그러니까 돈을 남기면은 좋다라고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진행자님이랑 하나 상품을 거래를 했어요.
예. 예, 예.
제 볼펜 하나 샀어요.
예.
그런데 제가 돈을 이 볼펜 하나 사는데 10만 원을 남겼어요.
예.
저는 기쁘죠.
예.
진행자님은 좋아요? 저랑 거래했는데 제가 10만 원을 남겼으면.
저는 사기당한 거죠, 그러면.
<laughs> 그렇죠.
예, 예.
진행자님 같은 경우는 돈을 제가 남긴 것만큼 손해본 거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국가가 세금을 걷어서 이 국민들에게, 주민들에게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국가가 돈이 남았다라는 얘기는 누가 손해를 봤을까요?
그 남은 돈만큼 서비스를 안 했다라는 거군요, 국민들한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가 제가 이 거래를 해서 <laughs> 볼펜에다가 너무 막대한 이득을 남기면 그만큼 손해를 본 것처럼 국가가 세금을 걷어서 행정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는데 국가가 너무 많은 돈을 남았다라는 것은 국민이 그만큼 돌아올 행정 서비스를 받지 못했다라고 우리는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아, 예. 아, 어, 어. 얼마를 남겼나요, 작년에는?
작년 같은 경우는 한 그 초과 세수가 한 20 몇 조가 되는데요.
20 몇 조요?
그런데 이 국가는
아니, 왜 세금을 내 주머니에서 그렇게 걷어가더니.
그런데 이거는 좀 지자체랑 국가랑 좀 다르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자체 같은 경우는 이게 균형 재정의 원칙이거든요.
예,
근데 국가 같은 경우는 이게 그 돈, 그 세금은 27조, 20 몇 조가 남았지만 그런데 또 이 기금이라는 다른 주머니가 있어요.
예, 예. 아, 기금이요?
예, 기금이라는 다른 주머니에서 굉장히 많이 남았기 때문에 중앙정부는 어쩔 수 없이 국채를 발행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중앙정부 같은 경우는 돈이 많이 남았다는 얘기는 그만큼 원래 발행하기로 했던 국채보다 덜 발행했다라는 의미지 그 돈을 현금으로 갖고 있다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어, 어. 그게 이제 전에 얘기했던 뭐 복잡해서 짧게 언급하지만 신재민 전 차관의 그거와 똑같은 거잖아요.
예, 예. 아, 예. <laughs> 그것과 마찬가지죠.
예, 예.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돈을 남았다는 것은 현금으로 그냥 돈이 있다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만큼 국채를 덜 발행했다는 얘기인데, 예, 그렇죠.
음. 근데 지금은 불경기라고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경제 성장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정부가 긴축 재정을 할 게 아니라 적자 재정을 해서라도 돈을 더 투입을 해가지고 경제를 살리고 활성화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예,
저는 뭐 지금 내수가 좋지 않을 때는 뭐 이건 재정학 책에도 나와 있는 거죠. 내수가 좋지 않을 경우에는 이 정부가 돈을 많이 쓰는 거고 내수가 너무 과열됐을 경우에는 정부가 조금 돈을 흡수해야 되는 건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뭐 일부에서는 뭐 재정 건전성도 중요한 가치니까 돈을 너무 많이 쓰지 말라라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기는 있어요.
예. 많이 써야죠, 돈을. 예. 음, 음. 아니, 근데 지금은 균형 예산도 아니고 지금은 돈을 이렇게 돈을 많이 남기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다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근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게 정부가 만약에 우리 처음 계획부터 우리는 균형 뭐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 돈을 안 쓰겠다라고 말을 해놓고서 돈을 안 썼으면은 제 생각과는 다르지만 참 경제 방향 이상하게 한다라고 비판이라도 하겠어요.
예, 예. 음, 음.
그런데 정부는 돈을 안 쓰겠다라는 것도 아니고 돈을 쓰겠다라고 <laughs> 말해놓고 돈을 안 썼거든요.
돈을 쓰겠다. 아, 그러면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한국 경제를 말아먹으려고 그런 건가요? 지금 그러면?
생각보다 너무 세수가 많이 들어온 거죠.
아, 돈이 너무 많이 거친 거예요?
예. 원래는 돈이 이만큼만 거칠 거라고 생각했는데 돈이 나중에 보니까 돈이 너무 많이 거친 거죠.
어. 아니, 지금 경제 안 좋다고 난리인데 왜 어디서 누가 그렇게 세금을 많이 내나요?
그 세금은 경제 규모가 그래도 커지면 커질수록 세금은 많이 걷힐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예.
그리고 특히 작년 같은 경우, 뭐 올해까지도 작년까지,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는 반도체 경기가 굉장히 좋아서 이, 그렇죠.
아, 반도체.
그 법인세가 엄청 많이 걷혔고요.
올해는 좀 반도체 경기가 상당히 안 좋아요, 지금.
올해는 반도체 경기가 안 좋긴 합니다만 그래도 작년보다는 법인세가 조금은 늘었습니다.
아, 그래도요?
예, 그래도 법인세 조금은 늘고 그리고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도 작년, 재작년에 많이 걷혔습니다. 부동산이 좋아졌잖아요.
양도소득세. 그렇군요. 부동산 가격이 오르니까 또 뭐 그런 긍정적인 면도 있네.
그렇죠.
세금이 많이 걷히는 긍정적인 것도.
그렇죠. 그러니까 반도체 경기가 너무 좋아서 세금이 많이 걷혔다는데 아니 이거는 당연히 세금은 많이 걷히면 좋은 거죠.
예.
근데 많이 걷히면 좋다라는 얘기는 그 재원을 가지고 국가가 하고 싶은 그런 재정 사업을 열심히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예. 4대강이라도 지금 파야 되는 겁니까? 그럼 빨리?
<laughs> 사실 뭐 케인즈는 이런 말을 해요. 이게 그냥 땅을 팠다가 다시 그냥 땅을 메꾸는 것도 뭐 국가 재정에 도움이 된다라고 케인즈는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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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공황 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수익 다 그냥 팠지 않습니까?
예, 케인즈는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근데 저는 재정을 하는 사람으로서 <laughs> 뭔가 아니, 이왕이면은 돈을 쓰는 건 좋은데 이왕이면은 효율적으로 쓰는 부분이 있고 효율적이지 못한 부분을 쓰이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예. 예. 아, 그렇군요. 4대강은 안 된다. <laughs> 예, 예. 예. 예.
이왕이면은 똑같은 돈 10억 원을 쓰더라도 더 효율적인 데 썼으면 좋겠죠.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지금 예산안 심사하고 있는데, 그 예전에 한번 저희 뉴스톱에도 한번 기고를 하신 적이 있는데, 소소위.
예, 그렇죠. 예, 예, 예,
소위보다 작은 단위의 소소위가 있는데, 이거는 법에도 없는 건데, 거기서 수십조 원의 돈이 왔다 갔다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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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쪽지 예산, 우리 거 좀 늘려줘 하면서 이렇게 쪽지가 들어오는 게, 뭐 언론 기사 보니까 막 20조 원, 30조 원 얘기가 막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예,
이게 지금 어떻게 정상적인 상황인 건가요, 이게?
예. 그 참 저는 소소히라는 말 자체를 쓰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laughs> 소소히라는 말이 뭔가 공식적인 그런 <laughs> 뭔가 소소히라는 그런 협의 기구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저는 별로 좋아하는 단어는 아닌데요.
소소위가 소소해 보이고 뭔가, 아, 예, 예,
저는 그래서 뭐라고 쓰냐면은 그냥 비공식 뭐라고 표현할까요?
예.
<laughs> 뭐 어디 공개되지 않은 데서 논의를 하고 있는 그런
아, 비공식 밀실 합의체.
아, 밀실 합의체. 역시 저보다 네이밍 실력이 좋습니다.
예. 아, 아니, 제가 뭐 평생 이런 거 하면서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 <laughs> 예.
<laughs> 비공식 밀실 합의체.
비공식 밀실 합의체. 예, 예, 예.
좋습니다. 예. 비공식 밀실 합의체에서 내년도 예산의 가장 실질적인 부분이 다 다루어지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는 저를 비롯해서 국민 누구도 어떤 대화가 오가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이런 것들이 뭐 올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매년 있어 왔어요.
음,
참 이것은 너무 안타까운 일인데, 뭐 항간에서는 그런 이 밀실에서 협의를 할 수밖에 없는 뭐 사유가 있다.
음, 음,
이게 빨리 뭐 이것을 이 12월 2일까지, 12월 2일을 하면 법정 처리 시간까지 하기 위해서는 뭐 그런 비공개 밀실 합의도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아니 뭐 좋아요.
음. 예. 음.
그렇다면은 빨리 하는 그 12월 2일까지 처리하는 거는 좋은데, 그렇다면 아예 예산안 심의를 조금 더 빨리 천천히 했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아니, 원래 법으로는 9월부터 예산안 심의 하게 돼 있잖아요.
원래는 9월 달에 이 정부가 국회에다가 예산안을 넘기죠.
예.
그런데 넘긴 상태에서 가만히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국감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실제로 예산안 심의를 한 지는 한 20일 됐죠.
아무것도 안 하고, 예. 음.
한 한 달도 채 안 됐죠.
법으로는 국감은 원래 본회의 열리기 전에 9월 이전에 하기로 돼 있어요.
예.
근데 그거를 그때 국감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미뤄가지고 또 예산안 심사하는데, 아, 안 돼, 안 돼.
그렇죠. 그렇죠.
우리 안 되니까 과외 받아야 돼 하면서 뭐 쪽집게 밀실과외 지금 받는 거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9월 국회를 우리가 정기국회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 정기국회 별명이 뭔지 아시나요?
정기국회 별명이 뭔가요?
예산국회라고 말을 해요.
아, 그래요?
원래 정기국회는 예산국회다라고 별칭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사실상 실제로는 9월 국회는 예산국회가 아니라 국감국회잖아요.
예. 국감으로 다 알고 있죠.
그렇죠.
기자들 바쁩니다. 국감 되면은.
기자들 뭐 어마어마하게 바쁘죠.
예, 예.
보도자료만 하루에 <laughs> 300개를 받는다라고 하는데 <laughs> 그런데 저는 이 9월 초부터 예산국회니까 9월 초부터 예산을 다루고 국감은 그 이전에 하던가 아니면은 상시국회 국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laughs> 예. 음. 음. 상시 국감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상시국감을 하자라는 말은 뭐 예전부터 나온 건데요.
음.
근데 이게 국회의원들과 언론이 서로 상시국회보다는 <laughs> 딱 국감 때 아주 반짝이는 그런 것들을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뭐 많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건 좀 뭐 이번에 문제가 지적이 됐으면은 앞으로는 좀 개선이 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예, 예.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예,
지금 이제 513조 원이라는 뭐 그걸 뭐라고 부르든 뭐 울트라 짱 뭐 초슈퍼 예산이든 어쨌든 이게 그러면 이 액수는 적절하다고 보시나요?
예, <laughs> 예.
아니면은 적다고 보시나요? 많다고 보시나요?
뭐 적절하다, 많다, 뭐 그것은 뭐 가치 판단 문제여서요. 근데 그 전에 일단 평가를 하자면은 뭐 제가 작년까지는 긴축예산이라고 말했습니다만 한 올해 정도는 긴축예산도 아니고 확장예산도 아니고 거의 뭐 세입과 세출이 균형이 맞는 한 균형예산 정도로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하고 있고요.
음, 예, 음, 예, 예, 음, 음, 예,
내년 정도는 그래도 드디어 오랜만에 확장예산이다.
음, 확장 예산이다.
확장은 확장이다.
예,
근데 뭐 슈퍼 예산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슈퍼라는 것은 어떤 정상, 노멀이 아니면 슈퍼다라는 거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슈퍼라는 것은 뭔가 조금 정상 범위를 벗어났다라는 뉘앙스가 느껴져요. 그런데 확장은 확장이지만 과연 정상 범위를 벗어난 예산이냐라는 질문을 받으면 저는 정상 범위를 절대 벗어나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정규 분포 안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예, 이게 뭐 우리 한 GDP의 뭐 이 적자 규모가 한 2% 정도밖에 안 돼요.
<laughs> 예. 예.
그 정도면은 정규 분포 안에 들어있는, <laughs> 그리고 해외 사례를 봤을 때 2%는 굉장히 평균입니다.
평균이에요.
그러니까 0이 중위값이 아니에요.
예, 아, 0이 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한 2%가 중위값 정도 되거든요. 보통 그렇다면 0이 중위값이 아니라 마이너스 2%가 딱 중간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적자 재정을 한다 마이너스 2%라는 거는 아, 중위값.
다른 외국 같은 경우는.
예, 예. 예.
근데 내년도 우리가 요 한 그 정도 수준의 확장 예산이니까 여태까지는 외국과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심한 이 긴축 예산을 하다가 내년도는 이제 그냥 글로벌 스탠다드에 딱 맞는 정도 요 예산을 편성했다.
긴축 예산.
그렇기 때문에 노멀 예산, 정상적 확장 예산이다. 슈퍼 예산은 아니다. 라고 판단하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어찌됐든 그거는 경제학자들과 관료들이 판단할 문제긴 하지만은 지금은 돈을 좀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해요.
그게 사회적 컨센서스를 이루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죠.
예. 알겠습니다. 자, 국민TV 예전에 나오신 적 있으신가요?
아우, 국민TV 처음입니다.
아, 그렇군요. 종종 나와주셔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관심도 많으시고 예산에 대해서 뭐 소위 말해서 이제 그 하이 퀄리티의 <laughs> 시청자분들이세요.
예. <laughs> 예.
종종 나와주셔서 예산 또 설명도 해주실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나라살림연구소의 이상민 수석 연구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